우리 정부가 일본과 오늘 스위스 제네바에서 일본 수출 규제 관련한 2차 양자 협의에 나섭니다. 양국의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어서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이 2차 양자협의 전망과 함께 이번 단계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앞으로 어떤 절차가 남아있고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 알아보겠습니다. 조경엽 한국경제연구원 선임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어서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세요. 네, 한 달 전에 1차 협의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했고 이번에 이제 2차 협의가 열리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논의하게 될까요?
예, 뭐 구체적인 의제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이제 1차 협의 때 했던 내용들을 이제 좀 더 이제 심도 있게 논의하는 자리가 될 거로 보입니다. 우리 정부가 이제 지난 9월 11일에 이제 일본의 수출 규제를 WTO 이제 제소를 했고, 절차에 따라서 이제 지난달 11일에 1차 회의를 했습니다만 양국의 입장차만 이제 확인하는 선에서 끝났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후에 상황 변화가 이제 전혀 없기 때문에 2차에서도 이제 1차와 같이 우리나라는 이제 이런 일본의 수출 규제가 WTO 규정에 위배된다. 그래서 수출 규제를 철회를 하고 원상 복귀할 것은 이제 강하게 요구할 것으로 보이고, 일본은 이제 정치적 보복이 아니라 단지 이제 안보 차원에서 이제 수출을 관리하는 거다. 이런 이제 기존의 입장을 되풀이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는 말은 결국 특별히 이번 협의에서 진전된 어떤 결과가 나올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 양국 모두 이번 만남에서 뭐 그렇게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이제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패널이 설치가 되면 한 번 정도 양자 합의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데, 이번에 이제 한일 무역 분쟁에 있어서는 이제 1차 협의 이후에 이제 구체적인 협의가 필요하다는 이제 우리나라 요구를 일본이 이제 받아들이면서 2차 회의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앞으로도 이제 3차 회의가 있을 거다.
네.
이제 이런 이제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양국의 기존 입장에 이제 별다른 변화가 없고, 오히려 이제 지소미아가 이제 문제가 얽히면서 상황이 이제 더 복잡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의에서 극적인 합의점을 찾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단지 이제 양국 모두 이번 이제 회의를 통해서 모두가 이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한다. 이런 인상을 줌으로써 이제 W 판결에서 유리한 자리, 위치를 선점하려는 이제 그런 자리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는 23일이죠. 토요일에 지소미아가 종료될 예정인데요. 이번 협의에서 이게 어느 정도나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 정부는 이번에 이제 회의가 WTO 분쟁 해결 차원에서 진행되는 협의이기 때문에 지소미아와는 이제 전혀 관련이 없다, 이렇게 이제 선을 긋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우리 정부가 이제 지소미아 그 연장을 조건으로 해서 일본의 이제 수출 규제 폐지를 이제 요구를 했는데, 일본이 이제 이에 대해서 이제 그 반대 의견을 결정을 했고, 그거를 또 이제 미국에 이제 통보를 하면서 이제 상황이 상당히 이제 복잡하게 얽히고 있습니다. 양국 모두 이제 지소미아 문제가 그 이번 회의와는 이제 별개라는 점을 이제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뭐 이렇게 큰 영향을 줄 거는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지소미아 연장이 일본이 수출 규제를 철회하는데 큰 명분이 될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번 문제의 발단이 됐던 강제징용에 대한 이제 대법원 판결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이제 극적인 어떤 상황 변화가 이제 없을 거로 보입니다.
예.
네. 그리고 이 한일 무역 분쟁 관련해서 또 하나 소식이 최근에 들려왔던 게 나흘 전인 지난 15일에 일본이 액체 불화수소에 대한 수출 허가를 처음으로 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까지 화이트리스트 배제 정국에서 수출 규제가 이루어졌던 세계 품목이 전부 다 허가가 이루어진 셈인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수출 허가를 이제 무작정 그렇게 이제 미뤘다가는 WTO 판결에서 이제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이제 일본 정부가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소미아 파기의 원인을 이제 일본이 제공했다, 이런 이제 비판을 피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수출 규제 이후에 이제 세 가지 품목 중에서 이제 두 가지는 제한적으로 좀 허용을 했다가 액체 이제 불화수소의 경우에는 이제 서류 미비를 이유로 해서 한 4개월간 이제 불허를 하다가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허용을 한 상황인데요.
예.
그랬죠.
이를 통해서 이제 국제사회에 이제 자신들이 무작정 수출 규제를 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한편, 또한 이제 수출품을 제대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 한국 정부가 이제 너무 성급하게 지소미아 연장을 종결을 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드러냄으로는 이제 이런 일석이조를 얻는 이런 효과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뭐 수출 규제를 걷어들이려는 일본의 태도 변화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기업들의 우려는 여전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런 어차피 이제 이게 판결이 끝나기까지는 한 4년 정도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한테는 상당한 부담이 될 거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오늘 이제 양자협의, 2차 양자협의에서 뭐 별다른 진전이 없게 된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걸 패널 설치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게 어떤 절차입니까?
예, 이제 한 차례 협의가 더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현재로서는 해결 실마리가 없기 때문에 말씀하신 그 이제 패널 설치로 가는데, 이제 기소한 국가에서 패널 설치를 요구를 하게 되면 양국 합의 하에서 이제 3명의 전문가를 임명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3명의 전문가가 서면 보고하고 심리를 통해서 이제 최종 보고서를 이제 발표하는, 사실상의 이제 1심 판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심리가 끝나면 이제 양 당사국은 패널 보고서를 제출하고 이제 회원국이 이것을 이제 회람을 하고 찬성을 하면 이제 패널 보고서가 이제 채택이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패소국은 이제 그 결정에 따라서 이행 보고서를 제출하고 이행을 하면 이제 분쟁이 이제 종결이 됩니다. 이와 같은 이제 과정에 이제 통상 한 15개월 정도 걸리고, 만약에 이러한 이제 판결에 불복을 하게 되면 이제 상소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상소를 하게 되면 이제 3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 이런 이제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다툼이 좀 장기화될 경우에 앞서 수산물 분쟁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당장에 이 WTO 제소가 당장에 실익을 거두긴 힘들 거다 이런 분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이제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분쟁에서 보았듯이 이제 일본이 그것을 WTO 제소를 하면서 일본이 이제 1심에서 이제 승소를 했고 2심에서 이제 우리가 승리를 하면서 끝났지만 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상당한 기간이 걸렸습니다. 4년 정도가 걸렸으니까요.
그랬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런 이제 시간 문제 외에도 이제 WTO 상소 기구가 지금 무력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차에서 승소를 하더라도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결과를 얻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또 문제도 또한 있습니다.
예.
현재 WTO 이제 그 상소위원회 정원이 7명인데 이 중에 3명을 이제 임의적으로 뽑아서 이런 이제 상소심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1년 한 번 이상 이제 연임할 수 없다는 규정하고 미국이 이제 추가 임명을 이제 사실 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연말이 되면 한 명 정도뿐이 이제 안 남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상소심이 이제 불가능하다는 이제 문제가 발생하고, 그래서 어쨌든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결국은 이제 기업들이 상당한 피해를 볼 거로 예상이 됩니다.
예.
네, 방금 말씀하신 기업들 피해와 관련해서 사실 이 미중 아니 그 한일 갈등이 과거 우리 경제 체력, 기초 체력이 굉장히 좋았을 때 발생했다면 사실 조금 나았긴 했겠습니다만 지금 경기 침체가 좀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도 꽤 난처한 상황인 것 같은데 정부가 이 한일 갈등에 대해서 잘 대처하면서 기업들의 어려움도 해소할 수 있는 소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는 어떤 식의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지금 수입 다변화라든가 여러 가지 지금 정부가 이제 발표하는 여러 가지들은 이제 한일 분쟁이 없었어도 우리가 이제 항상 추구해야 될 문제들이고, 그러면 특이하게 이번에는 이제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이제 국산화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사실 국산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가능한 일도 아니지만 또 바람직한 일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산화를 성공을 하더라도 이제 부품 소재에 필요한 이제 원자재를 또 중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또 다시 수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 보면 현재 한일 간의 무역 분쟁이 이제 중국으로 이렇게 이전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정부 주도로 자꾸 이렇게 이제 국산화를 추진하면 과잉 투자, 과오 투자 이래서 이제 결국 우리나라 경제에 이제 장기적으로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국산화가 필요하다면 이제 규제 개혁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자생적으로 시장에서 이렇게 국산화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최선이고, 무엇보다도 이제 외교적 노력을 통해서 이 한일 문제를 조속히 해결해 주는 것이 기업을 도와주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 조경엽 경제연구실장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